은행의 대출 중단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농협도 대출 중단에 동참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대출 중단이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내년에는 더 심해질 상황, 이런 부분을 전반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농협중앙회에서 미분양 담보 신규 공동대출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다. 예를 들어서 미분양이에요. 요거를 내가 미분양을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 전면 중단을 하는 거죠. 대출을 안 내준다. 다만 칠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가 어떤 거라고 그랬죠? 분양률 칠십 퍼센트. 뭐 여기 있는 임대 아파트까지 포함해서 임대율까지 포함을 했지만 요 칠십 퍼센트가 손익분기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서 손익분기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그러면 아, 여기는 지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대출을 내줄 수 있지만 요게 안 돼요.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 요걸 내가 미분양을 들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공사 중단이 될 수가 있죠. 앞으로 공사 중단되는 현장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겁니다. 말씀드렸지만 고분양가, 요거를 내리진 못하고 있어요. 뭐 여러가지 핑계를 대가면서. 하지만 이 고분양가가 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그랬죠. 오히려 이런 것들 때문에 하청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힘들어졌고, 근데 문제는 요것을 받을 여력이 되느냐? 여력이 안 되죠. 이번에 이야기 많이 하지만 강동구에 있는 둔촌주공만 하더라도 이거저거 다 넣으면은 팔사가 십사억이에요. 요걸 누가 대출받아서 들어갈 수 있겠느냐? DSR 고려하면. 그런 상황이라서 전반적으로 지금 여러 군데에서 일단은 아파트는 그래도 그나마 안전하니까 비아파트 위주로 많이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미분양 위주로 많이 대출 중단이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도 보시면 미분양 공동대출 연체율이 지금 세 배 이상 증가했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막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은행권에서는 전반적으로 대출 중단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농협도 마찬가지지만 신한 우리가 그 이전에 이미 했죠. 그래서 우리은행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그 다음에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이십칠일부터 비주택권 담보대출을 억제하기 시작했죠. 중단하든가 이런 상황인 거고, 이금융권도 마찬가지인데 방금 신협 물어보셨죠? 신협도 마찬가지고 지금 새마을금고 사월부터 부동산 공동 집단대출 중단했죠. 왜 이런 것들이 중단이 들어가기 시작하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죠. 그 다음 저축은행도 지금 저신용자 대출 위주로 중단하고 있고, 이금융권이 금리를 올리거나 대출을 중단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었다. 그리고 최근에 신협도 피에프 리스크 전이를 막기 위해서 미분양 집합 건물에 대한 주담대, 즉 엘티브이를 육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 왜 이렇게 다들 중단을 할까요? 자, 고금리로 대출을 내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현상은 둘 중에 하나예요. 어, 셋 중에 하나죠. 엄밀하게 말하면 성실하게 잘 갚는다. 그러면 요, 얘는 이익인데 이게 안 된다면 어떤 경우가 생기죠? 부실채권이 되죠. 여기서 손실이 나죠. 근데 성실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저찌 갚으려고 하면 정부에서 뭐라 그래요? 상생금융 이야기를 하죠. 근데 상생금융이나 뭐 정책대출 이런 것들 눈여겨보시면요, 예금금리보다 낮은 금리를 자꾸 내주라 그래요. 그러면 손실 나죠. 그러니까 대출을 안 내주는 거예요. 특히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역마진이 심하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대출을 안 내주고 수신도 줄이고 있죠. 이게 은행권의 현실이다. 대출을 내주면은 그만큼 수익을 내야 되는데 수익을 내면은 은행권이 욕을 바가지로 먹죠. 사람들 힘들어 죽겠는데 왜 그렇게 이자를 많이 받아 처먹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냐, 왜 이렇게 수익을 많이 올리냐, 뱉어내라. 그러면 그 전에 건설사들 수익 많이 올릴 때 뱉어내도록 만들었어요? 왜 굳이 은행만 그렇게 하냐? 은행도 일종의 이익을 내야 되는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현재 수익을 많이 올려서 고금리 수익이 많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고, 수익을 많이 올려놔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만 하려고 하면 금리 올라가서 대출금리, 예금금리 올리면 실적 잔치 낸다. 맨날 언론들이 이런 기사들 때리죠. 삼 분기까지 이십오조 쓸어 담았다. 자, 이 이십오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따 봐야 돼요. 그리고 은행 횡재세까지 너네 돈 많이 벌면 횡재세 내야 된다. 횡재세 걷어갈 거다. 그러니까 뱉어내라. 상생금융 해라. 그러면서 상생금융 강요하죠. 상생금융 강요하니까 가계부채가 뭐 상매각이 되든 아니면은 고이율로 인해서 빨리 갚도록 만들든 이게 돼야 되는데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계속 가계부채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시중금리 내리도록 만들고 대출을 줄이라고 하면서 시중금리를 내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압박이 계속 들어오니까 수익을 많이 올려놔야 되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 그걸 자꾸 뱉어내라고 하죠. 그러면은 굳이 대출을 많이 내줄 이유가 없죠. 왜? 대출 많이 내줘서 이익 많이 보면 뱉어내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대출을 많이 내주면은 이게 백 퍼센트 이득으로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요즘에 연체율도 높고 그 다음에 삼 개월 이상 연체되는 부실채권율도 엄청나게 높아서 상매각도 엄청 많이 하고 손실이 날 수도 있는데 고금리 리스크는 항상 양날의 검이에요. 고수익을 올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무너지는 가게나 기업이 많기 때문에 손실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고수익을 토대로 그 손실나는 것을 메꿔가야 되는데 그걸 자꾸 뱉어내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아 그래, 수신도 좀 덜 받고 이자 낮추고 우리가 이런 손실까지 대비해 가면서 대출 많이 내줄 이유가 뭐가 있냐. 이게 지금 금융시장의 현 상황이에요. 이게 가속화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융위기로 번지는 거예요. 금융위기가 왜 위험하냐? 아, 부동산 피에프 터져가지고 땅값 내려가는데 그거 분양가 내려간다고 해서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겠느냐, 그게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결국에는 리스크가 터지면은 금융권에서는 자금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대출을 줄입니다. 위험 대출을 안 내주고. 그럼 대출이 안 나오면은 신규 수요도 들어오기 굉장히 힘들고 기존 수요들도 버티기 굉장히 힘들어지죠. 이 상황이 터져서 저축은행 사태 터진 이후 굉장히 장기간 하락세가 나타났던 거예요. 우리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도 수익 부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왜 손실을 생각을 하지 않느냐. 자, 이십오 조라고 했죠. 근데 이 중에서 대손 충당금만 십 조를 쌓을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고정이하 여신 규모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고정이하 여신이 뭐라고 그랬어요? 삼 개월 이상 연체해서 부실채권으로 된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오 대 금융의 고정이하 여신만 구조 백삼억 원으로 구월 기준이에요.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니까 올해만 구조 쌓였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손충당금도 요거를 대비해서 십 조 가까이 쌓아야 된다. 그러니까 은행이 돈을 벌어요. 실적 잔치에서 나눠 먹는 것도 물론 있겠죠. 그런데 일부는 상매각을 해야 돼서 날아가는 돈이고, 일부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요 또 상매각이 내년에는 규모가 줄어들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올해 집값 오른다고 그랬는데도 규모가 더 늘어났는데 내년에는 침체가 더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올해보다. 왜냐면 지금 정부 하는 거 보면 DSR 더 빡세게 잡고 있잖아요. DSR 후에는 앞으로 내기 굉장히 힘들다. 그렇다는 것은 요 상매각이 내년에 더 커질 수 있으니까 그만큼 대손 충당금을 쌓아놔야지 이걸로 나중에 상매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쌓아놔야 된다. 그래서 은행이 고금리 때 수익을 많이 늘려놓는 거다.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에서 그래요. 이게 수익을 많이 안 늘려놨다가 생각지도 못한 리스크가 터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베어 스턴스나 리먼 브라더스 은행처럼 은행이 무너질 수도 있는 거다. 이 부분을 계속 경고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가계부채로 부동산을 살릴 때가 아니라 정리할 건 정리하고, 정리할 걸 정리하기 위해서는 은행이 자금을 쌓아놔야 돼요. 자금을 쌓아놓지 않으면 손실이 생겨요. 손실이 커지면 뱅크런이 나고 무너질 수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관치금융, 관치금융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생금융을 토대로 취약계층을 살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상생금융을 하다 보니까 대출을 줄이고 있어요. 근데 이 대출을 줄이는 것들은 어디에 영향이 많이 가요?
고소득자? 고소득자는 디에스알이 잘 나오기 때문에 대출 문제가 없습니다. 고소득자들은 대출 늘리기 좋은 상황이에요. 저소득자에 비해서. 그러면 저소득자들이 대출받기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이고, 일 금융에서 막으면 이 금융으로 밀려가고, 그러면은 이 금융에선 더 많은 사람들이 밀려나가요. 그 사람들은 대부업계, 대부업계에서도 밀려나면 불법 사금융으로 밀려나는 거예요. 진짜 보호해야 할 취약계층들이 보호가 안 되고 있고, 반대로 취약계층이라고 해서 취약계층을 도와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내주는 대출들을 보면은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혹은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취약계층이라고 대출을 내주고 있으니 이게 무슨 문제냐. 이런 부분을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리스크가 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대출이 더욱 억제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소득이 높지 않은데 차익을 노리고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한 사람이야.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주식, 주식 같은 경우는 이미 한도를 넘어가면은 대출 상환 요구를 들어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특별히 더 많이 쌓이고 있는 코인, 코인 같은 경우도 김치 프리미엄 또 쌓이고 있죠. 우리나라가 그게 워낙 심하다, 한탕주의가. 그런 거고. 근데 대손충당금 저렇게 쌓아놔야 되는 이유는 부실채권 규모가 굉장히 빠르게 불어나고 있다. 내년엔 더 심해질 거예요. 거기에다가 또 정부에서 상생금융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은행권의 압박이 들어가고 있는 게 있죠. 어떤 거예요? DSR 우회 사례를 다수 점검하면서 주요 문제점에 관해서 즉시 시정하도록 지도했고, DSR 우회하는 이런 상황들, 그 다음에 제도상 보완 장치를 마련했다. 디에스알을 회피하는 것들이 보이지 않도록 해라. 그 다음에 대출 만기를 장기로 운영하는 것을 DSR 회피 목적으로 간주해 금지하기로 하였으며, 그 다음에 고 DSR 특례 개선이나 대출 규제 예외 인정 이런 것들 종료하도록 해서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 즉 디에스알을 빡세게 압박을 하겠다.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위험한 대출 막고 그 다음에 DSR 빡세게 들어가요. 그러면 사람들은 대출을 받기가 쉬워지겠어요? 어려워지겠어요? 답은 다 나왔죠. 지금 대출 중단이 하나씩 나오고 있죠. 지금 이 금융권은 거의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일 금융권까지 슬슬 번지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농협중앙회에서도 대출 중단이 들어갔다. 물론 현재까지는 미분양, 그 다음에 비아파트 이런 위험한 현장부터 들어가고 있지만 아파트도 위험해지면 언제든지 이런 대출 중단이 번질 수밖에 없다. 여기에 정부가 지금 디에스알을 빡세게 잡아라. 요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적용해서 DSR 한도도 더 줄이겠다. 이런 것까지 나오고 있으면 앞으로 대출받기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근데 우리나라 집값 뭘로 뛰었어요? 일 번 대출, 이 번 부채, 삼 번 돈 빌린 거. 뭘로 뛰었어요?
이런 것들로 띄웠죠. 다 똑같은 <laughs> 이야기지만 다 돈을 빌려서 띄운 거예요. 근데 돈을 안 빌려준다고 해봐요. 금리가 낮아지면 뭐예요? 금리가 낮아져서 집값이 올라가는 경우는요, 금리가 낮아지니까 대출을 더 많이 빌릴 수 있어서 그래요. 근데 예전에는 엘티브이니까 더 많이 빌려도 예를 들어서 이자가 사 퍼센트일 때는 이억 빌릴 거 똑같은 이자 내는데 이자가 이 퍼센트로 줄어들면 사억 빌려가지고 가능해졌죠. 그러니까 집값도 막 올라간 거죠. 엘티브이는 집값이 올라가면 얼마든지 더 나올 수 있었으니까. 그런데 디에스알은 내 소득 기준이기 때문에요, 원금이 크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금리가 낮아지더라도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적용하고 하게 되면은 DSR 한도는 오히려 더 줄어들겠죠. 여기에 추가로 DSR 우회하는 것들 다 막는다. 현재 집값은 최소 DSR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받아야지 살 수 있는 가격이다. 이거는 현재 주담대 차주의 디에스알을 보면 답이 나온다. 여기까지 보시면은 앞으로 집값이 뭐 금리 조금 내려간다고 올라간다 이런 것들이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게 다 보이실 거다. 그리고 앞으로 대출 중단은 더 가속화될 것이기 때문에 집 사는 것들을 굉장히 힘들어지고요. 대출 중단 다음에 위기를 느꼈을 때 은행에서 하는 것은 우산을 뺏어갑니다. 비 올 때 우산 뺏어간다고 그랬죠. 우산을 뺏어가는 것이 대출 회수다. 이런 것까지 다 보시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답이 나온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